안녕하세요, 우린입니다. 오늘은 이런 메이크업이에요. 오늘은 나가기 전에 Get ready with me 찍어봤는데요. 간단히 한다고 했는데 막 40분이나 지나가 버렸어요. 자, 그러면은 이 모습이 돼가는 과정을 <laughs> 시작을 해볼까요? 출발! 자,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요. 어제 눈썹 염색했어요. 미스트를 한번 뿌렸는데 간단히 로션 하나 바르고 바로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동네 나가긴 하는데 엄마 이것저것 해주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갔어요. 빠른 메이크업. 머리도 해야 되는데 빨리 해야겠다. 조금 수분감이 날아가지 않도록 요 바비브라운 밀크 오일을 사용을 할게요. 요거는 그냥 오일인데 조금 더 가벼운 제형이라서 제 사촌 언니가 요 제품을 탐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이거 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꼼꼼히 꼼꼼히 해주세요. 이 다음에 얼굴에 이런 잡티, 여기랑 여기 잡티를 요 문샷 다크스팟 컨실러 2번을 사용해서 가려볼게요. 주황주황하고 어둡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써보려고요. 저번에 여행 가져갔는데 사용을 못 해봤어요. 이렇게 눈 밑에도 사용을 해볼게요. 주황주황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저번에 그 분스에서 산 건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네모난 스펀지인데 이걸로 바를게요. 뭔가 약간 스펀지가 생긴 건 미츠요시 같은데 그 정도의 막 그런 느낌은 아니고 엄청나게 탄탄해요. 근데 잡는 게 편해서 손이 가더라고요. 근데 분스가 이제 사라지잖아요. 제가 그때 명동 분스였는데 이번에 명동 가면 다시 가서 한번 사야겠어요. 제가 사면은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렇게 커버력은 나쁘지 않네요. 이 다음 오랜만에 쿠션 쓰려고요. 이거 라네즈 안티에이징 쿠션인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오늘은 내장 퍼프 말고 아까 방금 사용한 스펀지로 발라보려고요. 이 네모난 스펀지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차피 동네 나가는 거라서 이렇게 안쪽 위주로. 지금 제가 사용하는 컬러는 13번 쿨이에요. 좀 많이 밝긴 하죠. 21호가 딱 적당할 것 같은데 엄청 밝은 건 아니라서 그냥 쓰려고요. 이렇게 탄성감 좋은 스펀지랑 바르니까 밀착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파운데이션까지 빨리 끝냈는데요. 이 다음에 이 나스 컨실러로 눈 밑에라든지 조금 더 밝아 보일 공간을 터치를 해줄게요. 나스는 신기한 게 새거 사도 뭔가 양 조절이 돼서 그런지 다 쓴 느낌이 맨날 나요. 뜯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코요. 입에도 제가 항상 챙기는 부분이죠. 코 이쪽에도. 그 다음에 방금 사용한 스펀지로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 다음에 제가 이거 샀거든요. 닥터자르트. 이거 한번 3번 쉐딩인데 사용을 해볼게요. 저번부터 궁금했는데 코에도 사용해도 괜찮을지. 약간 이렇게. 코가 잘 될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이상한데? 다시 한번 밝은 컨실러로 이렇게까지 돼요. 엄청 모르겠네. 턱에도 해볼까요? 오, 턱엔 진짜 어둡다. 그죠? 완전 어두워요. 헉, 너무 심하다. 너무 어둡다. 외곽에. 이걸 어떻게 쓰면 잘 쓸 수 있을까요?
어? 잘 모르겠네. 어렵다. 이럴 때가 아닌데 이러고 있어도 되나? 파우더를 빨리 해줄게요. 파우더. 어머, 시간이 다 갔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서 코의 윤곽을 요 마카롱 그레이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를 여기 이어서 자, 이렇게까지 했습니다. 먼저 눈썹을, 어제 눈썹 염색을 하긴 했는데 자, 먼저 꿀 한라봉을 발라주겠습니다. 톤에 신경 쓰지 않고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약간 펄이주라서 색깔이 안 올라오네요. 펄이 약간 이상하게 올라오네. 마라톤 완주를 바르겠습니다. 마라톤 완주를 여기도 방금 바른 섀도우를 붓으로 발라볼게요. 요 이니스프리 달달한 핫초코를 쓸게요. 요거는 발색이 괜찮아요. 브러쉬로 한번 털고 방금 사용했던 것들을 다시 한 번씩 쓸게요. 먼저 마라톤 원주를 눈 뒤쪽에, 그리고 꿀 한라봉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써줍니다. 이상하게 그려질 때는 면봉으로. 맥의 웜소울이라는 색상인데요. 요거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눈 뒤에를 감싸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이니스프리의 은은한 달빛을 이용해서 눈 밑에 그어줍니다. 나름 총알 브러쉬로 바르니까 바를만 하네요. 탄력이 있어서 그런지 짭짭짭 여기를 한 번 더 꼭꼭 눌러줄게요. 덮었으니까. 바로 마스카라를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요 돌리윙크. 이렇게 해줬어요. 블러셔는 이게 실제 발색이 안 잡히네요. 요러한 색상이에요. 베이비 틴트. 베이비 틴트라는 색입니다. 이렇게 엄청 발색이 잘 될 거예요. 손에 한번 털어주고 이쪽에 요 볼 안쪽 요쪽으로 요 주황색을 발라볼게요. 이거 쉐딩 브러쉬인데 요 브러쉬로 이렇게 쓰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눈 앞쪽을 살짝만 밝혀줄게요. 이렇게 립은 요 맥 제품 쓸게요. 이름 뭐니? 이름이 뭐야? Just My Type이래요. 진한 자주 톤을 띄고 있죠. 이렇게 하고 머리를 하면은 완성입니다. 지금 머리를 감고 아무것도 못했는데 고데기를 켜서 이거 킬게요. 요거는 어디 거예요? 유닉스헤어인데 엄청 오래된 거예요. 다 벗겨지고 핀이 없어서 아래부터 할게요. 그냥 방법은 저도 아직 잘 모르겠고 안으로 무조건 말고 있어요. 잘 안 보여요. 여기 보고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잘 뻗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말아줍니다. 여기를 풀릅니다. 와우, 진짜 뻗쳤네. 자, 이쪽부터 말아줍니다. 머리숱이 어제 감는데 엄청 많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또 머리숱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이렇게 준비를 끝냈습니다. 목걸이가 너무 옷이랑 톤이 안 맞아서 에센스 삐아 10번 우아해를 바를게요. 왜? 왜 쳐다봐, 아지야. 코트를 입고. 어이구 졸려, 아지야. 코트 이렇게 걸어놨는데요. 자, 이렇게 입었습니다. 자, 이 다음에 가방. 가방은 귀찮으니까 얼마 전에도 맨 가방을 메고, 보조 배터리가 남았나? 남았고, 립을 챙기면 오늘 썼던 립 챙기고 열쇠 있고 끝! 제 가방에 지갑을 넣고 됐습니다. 끝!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나갈 준비를 같이 해봤는데요. 아, 머리가 숱이 많은 건가 답답하네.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오늘 나갔다가 들어올게요. 다들 그러면 <laughs> 끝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Get Ready with me 마칠게요. 이거는 이렇게 매면 돼요. 이렇게 매면 돼요. 안녕! 안녕!